공중휴거는 반드시 있습니다. 공중휴거는 반드시 있습니다. 하지만 그 날짜는 아무도 알 수 없는데 이는 휴거가 환난 전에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아무도 예상하거나 생각하지 못하는 것과 깨어 있어야 하는 것도 환난 전의 상황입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것을 전해야 합니다. 땅에 남은 자들은 혹독한 진노의 포도주를 마셔야 하는데 여기서 피하도록 경고해야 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오실 것이고 그 후에는 돌이킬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계속 주의 오심을 전해야 합니다. 충성되고 슬기로운 종은 카이로스의 때에 맞추어 집사람들에게 전해줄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회개하라, 예복을 준비하라 수없이 경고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들었지만 모두가 준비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악한 종들은 휴거가 없다거나 칠 년 환난의 끝에 올 것이라 하여 신자들을 잠자게 만들었습니다. 보십시오. 그분께서 구름을 타고 오십니다. 모든 눈이 그분을 볼 것이며 그분을 찔렀던 자들도 볼 것입니다. 그리고 땅의 모든 민족들이 그분 때문에 통곡할 것입니다. 꼭 그렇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큰 소리로 명령을 내리실 것입니다. 주님을 죽도록 사랑한 자들을 데려오라 하실 것입니다. 천사장이 주님의 명령을 전달하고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는 가운데 천사들을 세계 각처로 보낼 것입니다. 순식간에 눈 깜짝할 사이에 마지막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질 때 모두 변화될 것입니다. 그들은 구름 속으로 이끌려 올라가서 공중에서 주님을 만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과 천사들과 성도들이 주님의 인도하시는 행렬을 따라 거룩한 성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그러므로 휴거가 없다고 속이는 자들을 조심하십시오. 대충 믿어도 모두 구원받을 것이라고 가르치는 자들의 교훈을 따르지 마십시오. 점과 흠이 없이 순결한 자들이 그날의 택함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고 그 말씀을 세밀하게 보고 준비해야 합니다.
세상은 악이 분출하고 있으며 죄악은 억제되지 않는 상태입니다. 기독교 정신이 쇠퇴하고 반기독교적인 악취가 온 땅에 가득 차서 하나님께 공공연하게 반역하고 있습니다. 우리 눈앞에 펼쳐지는 역사의 단면은 도덕성과 자유가 붕괴되고 문명의 흥망성쇠가 극에 달하게 되어 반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언론은 아무 거리낌 없이 거짓을 쏟아내며 사람들은 이것을 좋아합니다. 세상과 교회는 둘 다 하나님의 저울에 달아졌고 부족함이 드러났습니다. 한편 금년 알리아는 칠만 명 이상으로 전년보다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십삼 년 만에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칠십 퍼센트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에서 왔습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사람들은 당일까지 눈치를 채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의 날과 심판은 갑자기 들이닥칠 것입니다. 오직 미리 방주를 준비한 자들만이 지구에서 탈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앞에 지금이라도 진실하게 바로 서야 합니다. 주님께서 초림으로 오셨을 때 그분을 알아본 사람들은 목자들과 시므온과 안나 몇 명에 불과했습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종교적인 이득을 추구했고 세상에 속해 있었습니다. 그들은 메시아가 베들레헴에 나실 것은 알고 있었지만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이 탄생하신 사실은 알지 못했습니다. 현대 신자들도 주님의 오심에 대해서 듣기는 했지만 하나님께 시간을 내지는 않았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마라나타.